아, 이거 핫했죠. 아, 너무 잘 추시는데?
우! 와, 엔딩까지. 와! 아니 선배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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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예요?
예.
예.
선배님, 이거 고음 버튼이라면서요.
그게
고음도 안 하셨는데 저 왜 하셨어요?
고음도 안 하셨는데 윙크의 요정 지금.
무슨 일이에요?
저 때가 지금 6년 전이에요.
6년 전이요.
예, 벌써 6년 전인데 저 때도 이제 앨범을 내고 출연을 한 거였어요.
아하.
앨범이 나온지도 모르고 춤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
아하.
그래서 사실 오늘 이 무대에 사실 저는 춤을 준비를 했어요. 예, 했는데
맞습니다.
와, 이거.
가장 걱정이 되는 건 제 노래 제목이라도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.
아.
춤은 춤이고, 예.
향기, 향기.
향기 아시겠죠? 전 가수입니다. 예.
그러면은 오늘 준비하신 춤을 추시고 그 동영상이 끝나기 전에 향기라고 외치시는 건 어떨까요?
예. 예. 아, 마이크가 없으니까.
저희가 외쳐드릴게요, 그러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. 가장 핫한 요즘 챌린지를 준비해 주셨는데 어떤 춤 준비하셨어요?
그 NCT U의 Baggy Jeans라고.
오!
예. 그래서 <laughs>
어깨를 장난 아니게 쓰는 춤인 걸로 알고 있는데.
예.
자, 그러면 유죄 인간이 추는 유죄 댄스. 여러분, 이석훈 선배님의 신곡 향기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 <laughs> 준비해 주시고요.
예.
Let's go!
No, what's in my pocket? 내 주머니 속에 내가 뭘 가졌는지.
Watch me dripping that
You know what I'll say.
In my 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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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 In my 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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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 In my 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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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
흘러내리지, you know what I mean.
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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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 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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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 In my bagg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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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y jeans.
Baby, you know what is in my pocket.
어떠셨어요, 오늘 소감이? 마음 편히 잘 하신 것 같아요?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떨려요.